전문가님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지금 분양 열기는 후끈 달아올랐고 생애 첫 주택의 예, 매입자는 가장 많은 상태에 처해 있습니다.
네. 네.
이분들에게 좋은 팁이 있다면?
어, 사실 일단 생애 첫 집을 구매하신 분들 너무 축하드리는데요. 이분들 아마 아파트를 구매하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 주택을 구매하신 분들, 뭐 빌라를 구매하신 분들 여러 가지 종류가 있겠지만 제가 궁금한 거는 과연 이렇게 첫 주택을 구매하신 분들 중에 전문가와 상담을 해서 입지를 고르신 분들이 몇 분이나 되실까?
예, 예, 예. 아, 그게 또 아쉽네요.
저, 네.
그런, 그런 포인트가 또 있네요.
좀 아쉬운 부분으로 남아요. 그래서 아마 이천이십오 년도에 나도 이 기사를 보고 올해는 꼭 내 집 장만을 해야지라고 목표를 세우신 분들은 아, 재개발, 재건축이 되는 좋은 입지를 만약에 전문가를 통해서 팁을 받으신다면 얼마나 도움이 되시겠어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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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그럼 어떤 팁 좀 하나 부탁드립니다.
그렇죠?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아, 혼자 결정하지 마시고요.
예, 예, 예.
생애 최초의 주택이잖아요. 더 중요하죠. 입지가 너무너무 중요하실 테니까 아, 전문적인 어떤 의견을 들어보실 수 있는 곳으로 오셔서 상담을 통해서 주택 마련에 대한 계획을 세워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제일 중요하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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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